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Like Green 그린클래스의 그린쌤 노아연입니다. 자, 벌써 그린클래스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선생님 눈에는 벌써 이에스지 리더가 되어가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눈에 선합니다. 지금까지 그래왔듯 오늘도 열심히 잘 따라와 주실 거라 믿습니다. 자, 그럼 오늘 수업 시작해 볼까요? 이번 수업의 주제는 티끌모아 예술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떤 것을 배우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시간에는 쓰레기를 이용한 사진과 예술작품을 감상하고 쓰레기를 활용하여 메시지를 담은 예술작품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리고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알아보고 우리 반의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활동들을 계획해보는 시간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론 계획한 아이디어는 꼭 실천해야겠죠? 그럼 티끌모아 예술 수업 시작해볼까요? 아, 쓰레기 사진 속에 어떤 메시지가 숨겨져 있나 봅니다. 어떤 메시지가 숨겨져 있는지 우리 함께 알아볼까요? 시작에 앞서 선생님이 준비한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잘 보셨나요? 쓰레기 공장에 가보니 우리가 분리배출했다고 안심했던 쓰레기 중에 실제로 재활용이 안 되는 쓰레기가 엄청 많다는 사실, 지난 시간에 배워서 잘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접해보니 어때요? 더욱더 심각한 문제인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쓰레기 문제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 정부, 언론학회, 시민단체 등 많은 노력을 하고 있는데요. 조금 다른 방식으로 쓰레기 문제 해결을 위해 활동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바로 예술가들인데요. 여기 쓰레기의 심각성을 일깨우기 위해 발벗고 나선 예술가들이 있습니다. 먼저 만나볼 예술가는 바로 사진작가들인데요. 쓰레기 사진 속 메시지. 우리가 매일 사용하고 버리는 쓰레기를 카메라에 담아 메시지를 전하는 사진작품이 있다고 하는데요. 지금부터 전시회에 왔다고 생각하고 그들의 작품을 감상하러 출발해 보겠습니다. 처음 소개할 작가는 캘리포니아의 사진작가 그렉 시갈입니다. 우선 그의 작품을 감상해 볼까요? 첫 번째 사진입니다. 양복을 입은 남성이 쓰레기와 함께 누워있는 사진인데요. 남성 주위에는 쓰레기들이 늘어져 있어 마치 쓰레기 더미 위에 누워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를 둘러싼 쓰레기는 비닐봉지와 종이상자가 많은 것 같네요. 두 번째 사진입니다. 이 사진에는 엄마로 보이는 여성과 아이들 둘이 있는데요. 마찬가지로 그들의 주변에는 쓰레기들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들을 둘러싼 쓰레기들은 어떤 것이 있나요? 사용하고 버린 기저귀들이 유독 눈에 많이 보이네요.
이어서 그렉 시갈의 다른 사진입니다. 이 사진에는 가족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쓰레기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사진 속의 아이들의 표정이 좋지 않아 보이는데 아마 쓰레기 때문인 것 같네요. 이들을 둘러싼 쓰레기들은 어떤 종류의 쓰레기들인가요? 선생님이 보기엔 주로 가정에서 사용하는 생활 쓰레기로 보이는데요. 어, 저기 보니까 아이들이 쓰는 종이와 책들도 보이네요. 마지막 사진입니다. 이 사진도 역시 가족으로 보이는 사람들이 사진 속에 등장하는데요. 사람들을 둘러싼 쓰레기로는 음식물 포장재도 있고 먹다 남은 음식물들도 보입니다. 아, 저기 왼쪽 하단에는 우리나라의 유명한 라면 포장지도 보이는데요. 반갑다고 하기에는 왠지 모르게 씁쓸하네요. 지금까지 살펴본 그렉 시갈의 사진 시리즈에는 제목이 있는데요. 바로 며칠간의 생활 쓰레기입니다. 과연 며칠간의 생활 쓰레기일까요? 정답은 칠 일입니다. 칠 일간의 생활 쓰레기. 그렉 시갈의 사진 시리즈의 제목은 바로 칠 일간의 생활 쓰레기인데요. 이 작품 속에서 나오는 쓰레기들은 그 작품에 찍힌 사람들이 실제로 일주일 동안 만들어낸 쓰레기들을 모아서 함께 사진으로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사진 속 쓰레기들의 양을 생각해보면 정말 엄청나죠? 아마 우리가 배출하는 쓰레기의 모습도 이와 크게 다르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마도 사진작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쓰레기를 만들어내는지 보여주려는 것이 아닐까요? 자, 이제는 다른 작가의 사진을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작가는 프랑스의 사진작가 앙투안 레페시입니다. 어떤 작품을 보여줄지 기대되는데요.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 사진입니다. 사진의 중앙에 한 여성이 알 수 없는 표정으로 앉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주위에는 엄청나게 많은 종이팩과 플라스틱 통들이 보이는데요. 이것들은 무슨 쓰레기일까요? 이 쓰레기들은 주방에서 일 년 동안 사용하는 쓰레기의 양을 표현한 것이라고 합니다. 주방을 가득 채우는 쓰레기들을 보니 우리가 얼마나 많은 쓰레기들을 만들어내는지 한 번에 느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사진도 같은 맥락인데요. 사진의 여성이 앉아있는 공간만 화장실로 바뀌었네요. 주위에 채워져 있는 쓰레기들은 화장실에서 주로 사용되는 세제통과 샴푸통과 같은 플라스틱 용기들로 보입니다. 화장실을 가득 채운 것으로 보아 이 사진에서도 역시 엄청난 쓰레기 양을 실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사진은 화장실에서 사용하는 두루마리 휴지심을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사진인데요. 휴지심에 파묻혀 변기가 보이지 않을 정도네요. 앞서 살펴본 그렉 시갈과 마찬가지로 앙뚜안 레페시의 사진 시리즈에도 제목이 있는데요. 땡땡땡 Unpacked라고 합니다. 땡땡땡에 들어갈 숫자는 무엇일까요? 선생님이 살짝 힌트를 줄까요? 힌트는 일 년입니다.
자, 그럼 빈칸에 들어갈 숫자는 무엇일까요? 네, 맞아요. 정답은 바로 삼백육십오입니다. 앙뚜앙 레페시는 자신이 사용하는 재활용 쓰레기를 사 년간 수입하고 이를 이용해 삼백육십오 언팩트라는 사진 작품을 시리즈로 발표했는데요. 여기서 삼백육십오라는 숫자는 사람들이 일 년간 배출하는 쓰레기의 평균량인 삼백육십오 킬로그램을 의미합니다. 실제로 작가는 사진 작품에서도 쓰레기 삼백육십오 킬로그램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일 년간 한 사람이 약 삼백육십오 킬로그램의 쓰레기를 배출한다고 하는데요. 그냥 쓰레기로 작품을 표현한 것이 아니라 묵직한 메시지를 담아 표현한 작품이니 더욱 대단해 보이죠? 지금까지 쓰레기를 사진으로 표현한 작가들의 작품을 살펴보았는데요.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여러분들이 느꼈던 것들을 워크북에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생각해보기 질문입니다. 쓰레기를 이용한 사진 작품 속에 담긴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두 사진 작가들은 작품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해주고 싶었던 걸까요? 두 번째 생각해보기 질문은 이 작품들을 감상하며 느낀 점을 자유롭게 써보기입니다. 잠시 생각을 가다듬고 느낀 점을 자유롭게 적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앙뚜앙 레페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쓰레기의 양에 대해 자주 듣는다. 하지만 사진 한 장의 효과가 천 마디를 대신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작품을 만들었다. 그의 말처럼 사진 등으로 사람들이 직접 눈으로 얼마나 많은 쓰레기를 만들어내는지 스스로 인식하고 좀 더 나은 방향으로 생활 습관을 고쳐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쓰레기 작품이 되다. 이번에도 버려지는 쓰레기를 이용하여 만든 예술작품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남들이 하찮게 여기는 쓰레기라도 예술적으로 활용하면 훌륭한 작품이 되는데요. 버려지는 쓰레기를 이용하여 예술작품을 만드는 사람들을 우리는 쓰레기 예술가 혹은 재활용 예술가라고 부르는데요. 그들이 만든 작품들을 소개해 보겠습니다. 환경오염을 시각화한 사진작가로 유명한 크리스 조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떤 문제에 대해 옳고 그름을 논리적으로 판단하는 건 사회운동가들이 하는 일이지만 그 문제에 대해 감정을 느끼게 하는 건 예술가만이 할 수 있는 일이다. 크리스 조던과 같은 예술가들을 통해 우리는 보이지 않았던 것을 볼 수 있고 생각하지 못했던 것들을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의 작품을 한번 살펴볼까요? 이 작품은 무엇처럼 보이나요? 네, 고래를 표현한 것입니다. 크리스 조던의 사진작품 고래인데요. 이렇게 봤을 때는 아주 평범한 작품 같습니다. 그런데 그의 작품은 가까이서 보게 되면 우리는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작품 또한 마찬가지인데요.
멀리서 보면 푸른 바다를 누비는 고래처럼 보이지만 가까이에서 보면 오만 개의 비닐봉지입니다. 왜 오만 개나 되는 비닐봉지를 이용해서 이런 작품을 만들었을까요? 오만 개의 의미는 바로 전 세계 해양 이 점 육 제곱킬로미터에 떠다니는 플라스틱 조각의 예상 숫자라고 합니다. 바다에 떠있는 플라스틱이 이렇게 많다니 놀라셨나요? 작품에 숨겨진 의미를 생각하니 작가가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더욱 가슴에 와닿는 것 같습니다. 크리스 조던의 두 번째 작품입니다. 이번 작품은 반고흐의 작품으로 유명한 별이 빛나는 밤을 떠오르게 하는 작품인데요. 하지만 이 작품 역시 평범한 작품이 아닙니다. 첫 번째 작품과 마찬가지로 가까이 들여다보면 불편한 진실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이 작품을 가까이에서 들여다보면 플라스틱 라이터를 사용해 만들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게다가 플라스틱 라이터의 수가 오만 개나 된다고 하는데요. 오만 개라는 수는 앞서 소개했던 작품과 마찬가지로 해양에 떠있는 플라스틱 쓰레기의 수를 의미하죠. 아마도 작가는 작품을 통해 환경위기를 제대로 알고 깊이 공감하고 변해야 한다고 경고 메시지를 우리에게 보내려는 것 같습니다. 크리스 조던의 세 번째 작품입니다. 당장이라도 움직일 것 같은 생동감 있는 이 공룡 보이시나요? 물론 이 작품에도 숨겨진 메시지가 있겠죠? 이 작품은 자그만치 이십사만 개의 비닐봉지를 이용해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왜 이십사만 개일까요? 여기서 이십사만 개라는 숫자는 전 세계에서 십 초마다 사용되는 비닐봉지의 양이라고 합니다. 작품에 이십사만 개나 되는 비닐이 사용되었다는 것도 놀랍지만 십 초마다 이 많은 양의 쓰레기가 버려진다고 생각하니 우리가 사용하는 비닐 이제 쉽게 버려서는 안 되겠죠? 크리스 조던의 마지막 작품인데요. 이 작품은 알바트로스라는 새를 찍은 것인데요. 어미새가 아기새에게 플라스틱을 먹이로 착각하고 주고 있는 모습을 찍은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작품을 감상한 전 세계인들을 충격에 빠뜨렸는데요. 플라스틱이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동물들도 위협하고 있다는 사실을 직접적으로 보여준 작품입니다. 플라스틱은 영원하지만 사람들은 단 한 번만 사용한 후에 버린다. 한 명의 개인이 변화를 주는 것은 어렵다. 그러나 일억 명의 사람들이 무언가를 하기로 결정하면 변화는 일어난다. 오늘 선생님과 함께 크리스 조던의 작품을 본 우리 친구들도 환경위기를 제대로 알고 미래를 생각해서 작은 실천이라도 행할 수 있는 일억 명의 사람 중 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작가는 누구일까요? 선생님이 소개할 이번 작가는 체코의 업사이클링 아티스트로 유명한 베로니카 리히터바입니다. 이 작가는 페트병을 예술작품으로 승화시켰는데요. 위에 보시는 것은 페트병을 이용해서 만든 선인장입니다. 생각보다 화려하고 예쁘죠? 두 번째 작품입니다. 무엇처럼 보이나요? 네, 이번 작품은 샹들리에입니다. 이 샹들리에는 앞선 작품과 마찬가지로 페트병을 이용해 만든 것이라고 하는데요. 페트병이라고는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아름다운 작품들이네요. 작가 리히터바는 작품을 통해 단순하게 지구를 구하자는 이야기를 전하고 싶은 것은 아니다. 쓰레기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보여주고 싶다고 말해 작품의 의도를 알렸습니다. 편리함에 무심코 쓰고 있는 페트병. 이 페트병을 쓰고 버린다면 쓰레기가 되지만 재활용을 한다면 충분히 아름다운 예술작품이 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국내 아티스트를 만나볼까요? 우리가 만나볼 예술가는 환경 문제를 주제로 작품 활동을 하고 있는 장한나 작가입니다. 그녀의 작품들도 만나볼까요? 앞에 보이는 작품은 유락이라는 이름을 가진 장한나 작가의 작품입니다. 유락은 자연이 만든 암석이 아닌 인간이 버린 해양 쓰레기로 만들어진 암석을 뜻하는데요. 결국 유락은 파도와 바람을 맞아 닳고 태양의 열기에 녹아 암석에 붙어 마치 돌멩이와 같은 모습이 된 해양 쓰레기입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조형물처럼 보여도 인간이 무심코 버린 쓰레기라는 사실은 변함이 없습니다. 장한나 작가는 어느새 자연의 일부로 녹아든 플라스틱을 통해 환경 문제를 가깝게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미래의 후손들을 위해 지금부터라도 플라스틱의 사용을 줄여나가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쓰레기 예술가의 멋진 작품들을 감상해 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우리도 쓰레기 예술가가 되어서 사용하고 버리는 쓰레기들을 이용해 묵직한 메시지가 담긴 예술작품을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쓰레기를 이용하여 멋진 작품을 만드는 영상 잘 보셨나요? 작품을 만들기 전에 주의점 몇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점은 다음과 같은데요. 첫째, 메시지가 담겨 있는 작품을 만들어야 합니다. 둘째, 음식물 쓰레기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쓰레기에 오염물이 묻어있는 경우에는 깨끗하게 닦아서 사용하도록 합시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칼이나 가위를 사용할 때는 다치지 않도록 주의하도록 해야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작품을 만들고 추후에 버려질 것을 생각해서 같은 재질을 사용하거나 깨끗하게 분리될 수 있도록 하면 더욱 좋겠죠? 자, 작품이 모두 완성되었다면 우리 워크북에 있는 활동 정리하기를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작품을 만들기 위해 준비한 쓰레기는 무엇인가요? 다양한 쓰레기들이 있었겠죠? 페트병, 유리병 등 여러분들이 이용한 쓰레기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쓰레기를 이용하여 만든 자신의 작품의 제목도 한번 붙여볼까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만든 작품이 담고 있는 메시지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워크북에 적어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자신의 작품을 친구들에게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쓰레기를 이용한 사진과 예술작품을 감상하고 직접 쓰레기를 활용하여 예술작품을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다음 교시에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 분 쉬었다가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쉬는 시간 잘 보내셨나요? 티끌모아 예술 두 번째 교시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서 쓰레기를 이용한 예술작품들을 살펴보았다면 이번 시간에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을 소개하도록 할 텐데요. 이름하여 쓰레기 프로젝트가 되다 시간입니다. 어떤 활동들이 있는지 지금부터 천천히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할 활동은 미국의 비영리 단체 루트 유에스에이의 활동입니다. 이 단체는 전 세계 해변의 폐기물들을 줄이기 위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활동이 바로 비치 클린입니다. 자원봉사자들과 함께 해변의 쓰레기를 청소하며 플라스틱을 수집하는 일인데요. 이들의 활동은 단지 쓰레기를 줍는 데서 끝나지 않습니다. 바로 그들이 수집한 플라스틱과 쓰레기를 유형과 색, 크기에 따라 분류하고 이를 이용해 예술작품을 만드는 것인데요. 바다에서 나온 쓰레기를 이용해 이렇게 멋있는 작품이 만들어지다니 정말 대단하죠? 또한 비치클린을 통해 해변에서 모은 쓰레기는 어린이들을 위한 무료 해양교육 프로그램에 이용됩니다. 무료 해양교육 프로그램을 통해 어린이들과 함께 쓰레기를 이용한 작품 활동도 하면서 해변의 오염 문제를 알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해변에 표류물이나 쓰레기를 주워 모으는 행위를 해변을 빗질하듯이 한다고 해서 beachcombing이라고 하는데요. beachcombing을 통해 주워 모은 물건들은 재활용을 하여 작품을 만듦으로써 재미와 환경보호를 동시에 할 수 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인 beachcombing 활동은 지난 이천십팔 년부터 부산의 해운대에서 매년 개최되는 beachcombing 축제인데요. 사진 속 작품은 축제에 전시되었던 해운대 물고기라는 작품입니다. 플라스틱 물고기가 지구를 삼키는 형상의 팔 미터 높이의 작품으로 플라스틱으로 위협받고 있는 지구를 표현해 해양 쓰레기의 문제를 생각해보게 하는 작품입니다. 뿐만 아니라 beachcombing 축제에서는 해변에서 수거한 쓰레기로 제작한 대형 구조물을 설치하고 다양한 작품을 전시하기도 합니다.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또 다른 활동을 소개하겠습니다. 바로 줍깅인데요. 쓰레기를 줍다와 조깅의 합성어입니다. 운동도 하고 환경보호도 실천할 수 있는 캠페인인데요. 쓰레기를 줍기 위해 봉투를 들고 뛰는 것은 물론 쓰레기를 주울 때마다 앉았다 일어나는 활동을 해야 하기 때문에 단순한 조깅보다 칼로리 소모가 더 많이 되겠죠. 운동을 통해 건강해지면서 환경보호 활동도 한다는 점에서 일석이조인 것 같습니다. 줍깅은 이천십육 년도에 스웨덴에서 시작된 플로깅의 한국 버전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플로깅은 zero waste life를 선호하는 사람들로 인해 전 세계로 확산 중입니다. 일본에서는 스포고미 캠페인이 있다고 하는데요. 스포고미는 쓰레기 수거 활동에 스포츠의 요소를 접목시킨 쓰레기 수거 경기 이벤트입니다. 정해진 구역 내에서 제한 시간 안에 가장 많은 양의 쓰레기를 주운 팀이 이기는 경기인데요. 스포고미는 연기된 도쿄올림픽의 비공식 종목으로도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이번에는 환경활동에 관심을 가지는 과학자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까요? 바로 에어잉크를 만들어낸 그래비키 랩스라는 회사의 이야기인데요. 먼저 영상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영상 잘 보았나요? 미국 매사추세츠 공대의 박사과정 연구원으로 있던 샤르마 박사는 이천십삼 년 인도의 뭄바이로 여행을 가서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숨조차 제대로 쉴 수 없을 만큼 혼탁한 공기 때문이었는데요. 샤르마 박사의 고향인 인도에서는 몇 년 사이 대기오염으로 사망하는 사람이 백만 명이 넘을 만큼 대기오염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충격을 받은 샤르마 박사는 뭄바이 여행 이후 자동차 배기가스를 줄이는 연구에 몰두했는데요. 그리고 연구 끝에 이천십오 년에는 자동차 배기구에서 탄소 그름을 감지하고 정전기로 끌어당겨 포집하는 기술을 개발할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에어잉크인데요. 정전기를 이용해 매연을 끌어당겨 건조한 형태로 입자를 포집합니다. 그리고 수집한 매연 속에서 중금속과 발암물질 등 유해물질을 제거한 후에 공정을 거쳐서 잉크로 다시 만들어내는데요. 배기가스가 인체에 무해한 에어잉크로 재탄생된 것이죠. 샤르마 박사는 처음에는 자동차 매연을 줄여보자는 생각에서 에어잉크를 만들기 시작했다. 지금은 사람들이 에어잉크로 그린 그림을 통해 환경보호의 중요성을 깨닫고 오염물질도 줄이는 효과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 작품이 바로 에어잉크, 즉 배기가스로 그린 그림들인데요. 대기오염을 일으키는 매연이 새로운 자원이 된다니 정말 멋지지 않나요? 마지막으로 만나볼 쓰레기 줄이기 프로젝트는 바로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마스크를 활용한 것입니다. 약 오천만 한국인이 마스크를 이틀에 한 개꼴로 두 달간 사용한다면 소비되는 마스크의 양은 얼마나 될까요? 마스크의 가로 길이를 십오 센티미터로 가정했을 때 그 양은 마스크로 약 사만 칠십오 킬로미터인 지구를 다섯 번이나 넘게 감을 수 있는 양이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이렇게 무자비하게 쏟아지는 마스크 쓰레기를 보며 색다른 활동을 시도한 사람이 있는데요. 바로 디자이너 김하늘 씨입니다. 무슨 사연이 있었는지 영상을 통해 한번 들어볼까요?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우리도 김하늘 씨처럼 주변의 환경을 살펴보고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우리 반 쓰레기 프로젝트입니다. 우리 반의 쓰레기 문제를 생각해 볼까요? 교실 분리 배출함에는 분리 배출이 잘 되고 있나요? 어떤 쓰레기가 가장 많이 나오고 있나요? 쓸데없이 쓰레기를 많이 배출하는 물건이 있지는 않은지 곰곰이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제를 생각했다면 이제 해결하기 위한 다양한 아이디어를 생각해 봐야겠죠? 분리배출을 효과적으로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버려지는 쓰레기 중에 재활용할 수 있는 물건은 없었나요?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방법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다양한 방법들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워크북에 생각하기에 질문을 답하며 자신의 생각을 정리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생각해서 정리했나요? 그렇다면 이제는 자신이 정리한 의견을 학급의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반에 가장 적합한 아이디어를 우리 반 쓰레기 프로젝트로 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급에서 정한 프로젝트는 무엇인가요? 이 프로젝트를 효과적으로 실행하기 위한 아이디어를 워크북에 한번 적어볼까요? 마지막으로 학급의 쓰레기 프로젝트에 자신은 어떤 방법으로 참여할 건지 그 다짐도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쓰레기를 이용하여 예술작품을 만드는 예술가들의 작품을 감상하고 쓰레기를 활용해서 예술작품을 만들어 봤습니다. 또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다양한 활동들도 살펴보고 우리 반의 쓰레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프로젝트도 한번 계획해 봤죠. 전문가들은 이천오십 년이 되면 바다의 물고기보다 플라스틱이 더 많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쓰레기 문제, 이제는 한 발자국 더 가까이 다가가서 살펴보고 적극적으로 동참해야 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미세먼지 정체를 털다 라는 주제로 미세먼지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일상생활에서 미세먼지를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을 생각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오늘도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